근데 어차피 현금 넣는 사람만 나올 텐데.
와, 섹시하다, 섹시해.
어. 민망하구려. 어, 너무 큰데? 저, 뭐였지? <laughs> 너무 낮게 나와 또. 어떻게 해야 돼?
응, 귀여워.
표정이 겁나 어정쩡. 아, 이거 뭐야?
아, 아니면 찍어주시겠어요?
주인공. 마그네슘 부족한 것 같아. 윙크는 못해. 아니, 윙크를 못하는데 혀를 못 내밀겠어. 하고.
음에 예뻐라.
힘들어. 아, 아 힘들어. 아휴, 그니까.
우후.
아휴. 이거 상당한 멘탈이 필요한 거구나.
어, 당연하지. 나 죽을 뻔했어. 어, 비밀스러워.
이 언니 윙크를 왜 이렇게 잘하는 걸까?
그러니까 엄청 예쁘게 생겼어.
이거 뭐야? 비밀 공개.
근데 그 사람이 전화가 안 왔으면은 참 잡기가 어려웠겠네.
아, 위에 공간이 너무 세게 나왔다. 몰랐는데.
오.
뭐가 제일 낫지?